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박쌤 인사드립니다. 훨씬고 좋다. 딱! 네, 이번 시간에는 어, 채발림으로 할 수 있는 이제 설장구 가락을 배울 거예요. 일단 발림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어, 발림이라고 하면 그 판소리에서 창자, 즉 소리하는 사람이 그 극적인 내용에 따라서 뭔가를 표현하고 싶을 때 손짓, 발짓, 그 다음에 몸짓으로 뭔가의 행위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전달하는, 그러니까 움직임을 표현한 것을 발림이라 그러죠. 그러면 채발림, 채로 하는 움직임, 채로 이렇게 움직임을 만들어서 뭔가를 표현하는 걸 채발림이라 그래요. 그 채발림 가락으로 이제 이번 시간을 배워볼 건데, 일단 채발림을 하려면 장구의 기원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알아봐야겠죠. 저희가 이렇게 앉아서 장구를 연주하기 전에 이렇게 농악에서 장구를 이렇게 서서 메고 메고 연주를 했던 뭐 전라도, 경상도, 경기, 충청도 이렇게 사용했던 가락들을, 이런 서서 메고 하던 가락들을 모아서 앉아서 이렇게 두 선생님처럼 앉아서 연주하는 가락으로 만든 게 설장구예요. 그래서 채발림은 장구를 메고 있을 때의 형상을 기본으로 채를 돌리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그 채발림이 들어가기 전에 보면 일단 채발림을 하려 그러면 채를 손에서 조금 자유자재로 가지고 놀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채를 이렇게 잡고 있는 손을 보면 채를 폈다가 오므렸다가 폈다가 오므렸다가 폈다가 오므렸다가를 조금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어야지 조금 편하게 연주를, 연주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장구가 이렇게 매져 있죠. 이렇게 보면 이 형태, 장구 원을 따라서 이렇게 반대로도 돌리고 정방향으로도 돌리고 이런 모양을 이제 채발림으로 할 건데요. 장구가 놔져 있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장구가 여기 매져 있다는 생각을 하고, 여기에 장구가 방금 장구 채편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에서 손 모양을 그릴 거예요. 어떻게 그리냐? 아까 폈던 네, 채를 이렇게 잡고 채 끝부분을 네, 세 번째 손가락 쪽으로 올려준 이 손 모양을 가지고 장구 아까 여기 열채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장구 피를 따라 이렇게 돌려주는, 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반대로 된다. 이렇게 이렇게 농악에서 사용하는 걸 이렇게 손목으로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일단 저희는 손목까지는 사용하지 않고, 어려우니까 손목은 사용하지 않고 팔 전체를 이용해서 팔꿈치는 이렇게 팔꿈치는 움직이지 않고 팔꿈치만 고정해 놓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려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일단 이, 이 과정을 반복해 주시면서 숙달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그 다음 가락을 먼저 알아본 다음에 그걸 채발림과 한번 같이 섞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가락은 덩, 쿵, 쿵, 따, 쿵 먼저 들어갈 거예요. 셋, 넷. 치실 때 강강, 약약을 활용해서 치면 덩, 쿵, 굿, 따, 쿵 이렇게 되겠죠. 시작. 네, 좋아요. 채 발림이 들어갈 거니까 굿따쿵 칠 때 손을 살짝 올리는 것도 연습해 볼게요. 덩, 쿵 올리고 가보겠습니다. 셋, 넷. 한 번 더요. 셋, 넷. 네, 좋아요. 그 다음 가락 덩, 쿠, 웅, 쿠, 웅, 쿠, 웅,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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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따쿵. 한 번 더요. 덩, 쉬고, 쿵, 쉬고, 쿵, 쉬고, 쿵, 쉬고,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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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네, 같이 가볼게요. 시작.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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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한 번 더요. 셋, 넷, 덩, 쿵, 웅, 웅. 하나, 둘, 둘, 둘. 네, 좋아요. 그 다음 가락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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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셋, 넷, 덩, 쿵. 네, 가보겠습니다. 셋, 넷, 덩, 쿵. 네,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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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시작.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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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그 다음 장단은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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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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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시작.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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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쿵. 한 번 더요. 시작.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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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쿵. 그 다음 장단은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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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덩, 따따딱, 딱, 쿵, 쿵, 딱, 쿵. 가보겠습니다. 시작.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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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쿵, 덩, 따다닥, 딱, 쿵, 쿵, 딱, 쿵. 한 번 더요. 시작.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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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쿵, 덩, 따다닥. 네, 아주 좋아요. 가락은 이렇게 천천히 진행되는데 궁편만 계속 치고 열 편이 지금 많이 비어있죠. 이 자리에 저희가 아까 해봤던 이렇게 돌렸던 발림을 넣을 거예요. 채발림을. 그러면 천천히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덩쿵 이 가락이 있었잖아요. 그 가락하기 전에 덩을 치면서 쿵 치기 전에 아까 채 모양 이렇게 바꿔줬던 모양을 안쪽에서 올라오면서 이렇게 만들 거예요. 다시 덩쿵 한 번 더요. 덩쿵. 그 다음에 올라왔던 방향 그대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서 쿵을 만들 거예요. 방금 원을 이렇게 있으면 절반을 잘라서 반, 반, 반 바퀴씩 돌릴 거거든요. 한 번 칠 때마다. 그러니까 처음에 덩쿵 하면서 올라왔을 때 이미 아래에서 위로 반 바퀴, 그 다음 위에서 아래로 반 바퀴, 그 다음 아래에서 위로 반 바퀴, 이런 식으로 돌릴 거예요. 보세요. 덩쿵, 쿵쿵. 보셨죠? 다시 한번 덩 위, 아래 위, 이렇게 한 번 더. 덩쿵, 쿵쿵. 가볼게요. 시작. 덩쿵, 쿵쿵. 좋아요. 그 다음 빠른 거 칠 때는 반대로 돌릴 거예요. 이렇게 쿵쿵, 쿵쿵. 보셨죠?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던 게 아래에서 네, 안쪽으로 밑으로 내려오면서 덩쿵, 쿵쿵, 반대로 쿵쿵, 쿵쿵. 그 다음 올라와 있던 채를 내리면서 쿵쿵, 쿵 딱. 여기까지 같이 가볼게요. 시작. 덩쿵, 쿵쿵, 반대 쿵쿵, 쿵쿵, 쿵쿵. 네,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시작. 덩쿵, 쿵쿵, 엔, 쿵쿵, 쿵쿵, 쿵쿵. 한 번 더요. 셋, 넷, 덩쿵, 쿵쿵, 반대 쿵쿵, 쿵쿵. 네, 방금 보셨듯이 돌리는 방향은 처음에 어떤 방향으로 돌렸던지 그 다음 반대 방향으로 바꿀 거니까 어떤 방향으로 돌렸던지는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내가 처음에 아래에서 위로 돌리든 처음에 밖에서 안으로 돌리든, 그러니까 방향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다만 빨라질 때 반대로 돌아간다. 네, 이 방향으로 돌리다가 반대로 돌아간다. 또는 이렇게 돌리다가 이렇게 돌아간다. 빨라질 때는 반대 방향으로 돌린다. 이렇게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장단 가볼게요. 덩, 덩. 마찬가지 쿵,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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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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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그 다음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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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여기는 한 방향인데 이렇게 발림 자체를 이쁘게 이렇게 손이 올라간 게 보이도록, 손이 올라간 게 보이도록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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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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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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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여기까지 같이 가볼게요. 셋, 넷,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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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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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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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네, 아주 어려운 동작인데 천천히 해서 같이 한번 처음부터 와볼게요. 덩쿵부터 시작. 덩쿵, 쿵쿵, 반대, 쿵쿵, 쿵쿵. 하나, 둘, 셋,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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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다, 쿵. 하나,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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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다, 쿵, 덩. 네, 아주 좋아요. 처음부터 살짝 빠르게 연주해 볼게요. 여기서부터. 인. 하나, 둘, 쿵. 하나, 쿵. 하나. 이렇게 같이 연주해 보겠습니다. 셋, 넷. 하나, 쿵. 둘, 쿵. 반대. 하나, 둘, 셋, 쿵. 하나, 쿵. 하나, 둘. 네, 아주 좋아요. 이번 시간은 이렇게 휘모리 장단을 가지고 열채로 노는 채발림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